kgm 케이알텐의 개발 취소 소식이 들려오면서 이를 대체할 하이브리드 SUV가 국내 출시를 앞뒀습니다. 천이백 킬로미터를 달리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부터 비교적 저렴한 가격까지 kgm은 물론 현대기아까지 위협한다는데 출시일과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전국민의 기대를 받았던 kgm의 케이알텐 프로젝트, 가칭 코란도의 개발이 취소됐다는 소식입니다. 스케치 몇 장이 공개되고 모터쇼에 mock-up이 전시된 적은 있지만 어째서인지 test car, 하다못해 test mule까지도 포착되지 않아 의아해하던 분들이 많았는데요. 그런데 슬픈 소식이 도착하고 말았습니다. 모 인터뷰에서 알려진 바에 따르면 케이알텐 프로젝트는 일찍이 취소된 상황이며 기초적인 디자인 작업 이후론 아무런 개발이 진행된 적 없다고 하는데요. 이브이로 만들지 하이브리드로 할지도 갈팡질팡하던 상황 속에서 차체 크기가 크지 않아 배터리를 넣기 애매하다, 실제 판매량은 적을 것이다, 순이익이 크지 않은 차량이다 등 사내 판단으로 인해 취소됐다 하죠. 물론 공식적인 정보까지는 나오지 않아 진위 여부가 백 퍼센트 드러난 것은 아니지만 이것이 사실이라면 실망한 소비자가 한둘이 아닐 것 같은데, 진정한 쌍용의 후속, 과거 코란도를 이어받는 모델이라며 전국민의 관심이 쏠렸었기 때문이죠. 결국 kgm은 조만간 출시할 무쏘 이브이파이브, 그러니까 토레스 픽업에 온 힘을 다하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런 와중에 국내 진출한 BYD가 남성미 넘치는 신차 바오에잇의 상표권과 디자인을 국내 등록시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국내 소비자가 좋아할 요소들을 다 담고 있는데 과연 어떤 모델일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큼지막한 이 차량은 BYD의 프리미엄 브랜드 팡청바오가 만든 바오에잇이며 유럽이나 국내엔 덴자 브랜드의 비에잇이란 이름으로 들어올 확률이 크다고 생각됩니다. 팡청바오라는 이름은 절대 국내에서 먹힐 이름이 아니거니와 이미 중형급 모델 바오파이브가 유럽에서 덴자 비파이브로 판매를 시작했기 때문이죠. 아무튼 이 차량은 전장 오천백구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구백이십 밀리미터의 대형 SUV로 body on frame 구조이기에 오프로드 주파까지 가능한데요. 정통 오프로드의 이미지를 재해석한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진 차량인 만큼 완성도가 나쁘지 않습니다. 전면부에선 마름모 네 개가 합쳐진 엠블럼 아래로 적당한 크기의 격자무늬 그릴이 눈에 띄며 이와 붙은 심플한 사각 헤드램프가 보이는데요. 램프 속 디귿자 디알엘은 좌우 램프를 쭉 이어 벤츠 이큐 시리즈가 연상되기도 합니다. 역동적인 범퍼부는 블랙 high glossy와 은빛 가니쉬, 안개등까지 합쳐져 오프로드의 맛을 살려주고 삼십사 도의 여유로운 접근각까지 마련해 오프로드 주파에도 적절합니다.
잠시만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백이십팔만 원 손해. 휴대폰 전환지원금 오십만 원에 인터넷 티비 사십팔만 원, 가전렌탈 삼십만 원, 전화 한 통에 설치 당일 입금. 다른 곳보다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 보상합니다. 이사 대가들의 서비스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이사. 업계 최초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아정당.
불룩불룩 튀어나온 roof엔 다름 아닌 라이다 센서가 숨어있어 화웨이의 주행보조 시스템을 구동한다고 하죠. 차량의 측면은 에어 서스펜션을 통해 최대 삼십일 센티미터의 높은 지상고와 역시 정통 에스유브이의 향을 내는데 길다란 후드와 평평한 roof, 검은 필러들이 역동적이며 상어 지느러미처럼 치솟은 C필러를 강조해주네요. Auto flush door handle과 함께 울룩불룩 튀어나온 차체가 근육질의 맛인데 각진 스타일의 대형 휠과 함께 오프로드의 맛을 살리죠. 후면부는 사각 tail lamp와 함께 강인한 느낌을 내주고 스페어 타이어가 제공되는 만큼 좌측으로 열리는 tailgate를 갖췄습니다. 축소된 범퍼는 이탈각 삼십오 도를 확보했고 머플러는 따로 노출되지 않았네요. 두 번째 실내입니다. 육 인승과 칠 인승을 지원하는 각지고 기계적인 스타일이고 상당히 고급스러운데요. 각진 투톤 steering wheel 뒤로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무려 십칠 점 삼 인치의 터치 디스플레이, 십이 점 삼 인치 조수석 디스플레이가 첨단의 맛을 보여줍니다. BYD의 자체 칩으로 구동되는 오십 인치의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적용됐다는데 기어 knob와 물리 버튼이 센터 콘솔에 몰려있는 부분은 최신 애스턴 마틴의 것도 생각나죠. 이 열은 평평한 바닥과 함께 널찍한 공간감을 보여주고 삼 열 공간도 넓은 편입니다. 프랑스의 오디오 브랜드 드비알레 열여덟 개 스피커, 그리고 차량 내 냉장고 등 프리미엄 편의사양도 마련됐죠. 세 번째 제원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며 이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에 전후륜 전기 모터를 조합한 병렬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무단 변속기를 사용하는데요. 엔진 단독으론 이백육십팔 마력을 내지만 강력한 전후륜 dual 모터가 합쳐져 도합 무려 칠백삼십팔 마력과 제로백 사 점 팔 초를 뽐내죠. 삼 점 삼 톤이 넘는 차체지만 깡마력으로 강력한 속도감을 보여주며 BYD가 자체 개발한 삼십육 점 팔 킬로와트시의 블레이드 엘에프피 배터리가 탑재돼 전기 모드만으로 팔십 킬로미터를 달립니다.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의 연비까지 확보했는데 기름과 전기를 full 충전할 시 무려 천이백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죠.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앞서 말했듯 상표권과 디자인 특허까지 국내에 등록된 상태이며 BYD의 정식 진출과 공격적인 신차 출시가 약속된 만큼 프리미엄 퀄리티의 비에잇도 도입 확률이 높은 상황입니다. 유럽에도 진출이 확정된 상태인데요. 차량가는 한화 약 칠천삼백만 원에서 칠천팔백만 원으로 형성돼 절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칠백 마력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차급을 생각해보면 나름 합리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비에잇과 BYD 그리고 케이알 텐 취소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